5월 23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저녁, 금요일 시스템 끝나고 저녁, 우리 집의 저녁은 저녁에 야, 하늘도 아름답네요. 자, 우리 집에 진천 챔피언 하우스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치즈가 예쁘게 놀고 있고요. 자, 저쪽에는 누가 있을까요? 우리 초롱이, 초롱이, 초롱아, 초롱이 앉아, 초롱이 앉아, 어머어머, 초롱이 앉아, 초롱이 앉아, 초롱이 엎드려, 초롱, 어이구, 우리 말 잘 듣죠? 초롱아, 손 줘, 손, 초롱이 앉아, 초롱이 앉아, 초롱이 손, 어휴, 손 잘 주죠? 또 이쪽 손, 초롱이 손, 어우, 잘한다. 초롱이 엎드려, 엎드려, 어휴, 말도 잘 듣죠? 우리 초롱이는 이렇게 말도 잘 들어요. 삽살개예요. 안녕. 초롱이 일어서 앉아. 초롱이, 초롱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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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디 갔니? 콜라 어디 갔어? 콜라, 콜라, 콜라. 초롱아, 콜라, 콜라야. 우리 집에 또 콜라가 있는데 콜라는 어디 갔을까요? 콜라야, 콜라야. 콜라 어디 있어? 콜라 찾으러 가자. 콜라 찾으러 가자. 우리 집에는 콜라가 있고요. 치즈가 있어요. 얘는 초롱이고요. 얘는 치즈예요. 치즈, 치즈. 이제 2개월 됐는데, 와. 근데 콜라가 없네요. 콜라가. 콜라야. 저녁에는 우리 운동하는 거예요. 우리 초롱이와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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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랑. 근데 콜라가 없어졌어요. 콜라가. 아우, 콜라야. 콜라 어디 갔니? 우리 콜라가 어디 갔어요? 아, 너무 하늘도 좋고, 예, 꼭 그런데요. 꼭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인데요. 깨끗하고 하늘도 예쁘고요. 이번에는요, 저희 집에 소나무 작업을 했어요. 소나무 작업을 했는데 이 소나무가 너무 예쁘죠? 이 소나무가 억이래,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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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 근데요, 소나무 하나 이렇게, 예, 예쁘게 만드는데요, 돈이 엄청 들어가요. 이거 하나 또 어떤 걸 했냐면요, 이것도 소나무 작업도 하고요. 이번에는 소나무 작업을 계속 했습니다. 예쁘죠?
소나무도 잔디도 다 사람 손이 가서 가야지 예쁘고요. 비가 올 것 같은 이런 날씨에도 저희들은 러브그룹 시스템은 계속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인쇄적인 소득, 네트워크 마케팅, 러브그룹은요, 네, 서로 사랑하고 희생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인쇄적인 소득, 그런 소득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PM은 어떻게 성공하냐 하고 물어보면요, 제품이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품이랍니다. 제품에 대한 퀄리티를 정확히 하시고요. NTC 공법을 많이 활용해 주세요. NTC가 무엇인지, 안정성 있는 퀄리티 리스트, 우리 회사에 어떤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건지, 이번 6월 달에 출시되는 탑세이프가 무엇인지, 또 간디톡이 무엇인지, 예, 새로운 제품들이 정말 예술이에요. 효과가 짱이고요. 저는 이번에 간디톡하고 탑세이프 먹고요. 와, 제가 역시 5kg가 감량이 되었답니다. 5kg. 대단하죠? 사람들이 와, 살 빠졌네? 살 빠졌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희한하죠? 한 달 만에 간디톡하고 탑세이프 체험하고 나니까 5kg 감량하니까요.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고 아침에도 너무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잔디도 예쁘고 저희 집 챔피언하우스 멋지죠? 예, 이 멋진 데서 저번에는요 바베큐 파티도 했어요. 바베큐 파티도 한번 했어요. 전국에 전 세계에 계시는 모든 사업자 사장님, 5월달 23일 아직 얼마 안 남았어요. 마감 멋지게 하시고요. 원하는 직급들 다 성취하시고, 예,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과, 예, 멋진 선물, 건강을 선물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멋진 집에서 잔디밭에서 우리 삽살개 초랭이 같은 예쁜 강아지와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이런 멋진 일들이, 예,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집니다. 멋진 꿈, 멋진 집, 희망찬 하루하루 보낼 수 있는, 예, 그런 삶 살아보세요. 예, 재밌잖아요? 집 멋있죠? 이런 멋진 집 한번 꿈꾸어 보세요. 화이팅입니다. 2025년 5월 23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금요일 멋진 인생 PM 만나면 가문이 바뀌고 PM 만나면 인생이 확 바뀝니다. 와, 바깥에 와, 소나무 멋지고요. 예, 저희 삶도 인생이 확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확 튀어진 이 멋진 집에서 우리 사장님들도 PM에서 인생 확 한번 바꿔보시지 않으시겠어요? 독일 PM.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010-5329-0882 전화 주시면요, 정확한 설명 해드리겠습니다. 시인 손현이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초롱아, 초롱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